아, 오늘 그 김균섭 선수의 마장마술 그 시범을 해설하게 될 이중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승마는 운동 종목 중에 세 가지 경기가 있는데, 첫 번째 마장마술, 두 번째 장애물, 세 번째 종합마술 경기가 있는데, 첫 번째에 해당하는 그런 마장마술 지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 승마의 마장마술 경기는 빙상의 김연아 선수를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말의 걸음걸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걸음걸이는 평보. 평보는 가장 말이 천천히 가는 걸음걸이로서 일 분간에 분속이 백십 미터 정도 가게 됩니다. 그 두 번째는 걸음걸이가 속보라는 걸음걸이가 있는데, 이것은 sitting trot으로서 일 분간에 이백이십 미터를 가는 거리, 걸음걸이가 되겠습니다. 현재 가는 걸음걸이가 속보 걸음걸이입니다. 이 운동 과목 중에서도 속보 중에서도 단축 속도, 중간 걸음걸이, 그 다음에 extend, 신장 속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은 extended, 걸음을 늘려서 가는 걸음걸이입니다. 그 다음에 구보가 있는데, 구보는 일 분간에 삼백삼십 미터를 가는 그런 걸음걸이가 되겠습니다. 이 승마 종목의 특성은 모든 스포츠 종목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있는 동물과 함께하는 그런 스포츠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스포, 스포츠 종목 중에서 턱시드와
시드니 쓰리스타 마장 마술 참가를 했고 이천십이 년 최우선수 및 최우수 마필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김균섭 선수가 기승하고 있는 마필은 다크.
다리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말 다리에 하얀 붕대로 감아져 있죠. 이건 말을 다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보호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측 구보와 좌측 구보를 하면서 말의 다리를 지금 연속적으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플라잉 체인지라고 합니다. 공중에서 걸음걸이가 바꾸기 때문에 플라잉 체인지라고 부르고, 이걸 한 걸음마다 바꿔주는 것을 심플 체인지. 매번. 그래서 걸음걸이가 일 보 답보 변환, 이 보 답보 변환, 삼 보 답보 변환, 사 보 답보 변환. 지금은 종목은 pirouette로서 뒷다리 중심으로 말을 회전을 시키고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
말을 제일 잘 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말을 어떻게 조종을 하는가를 다른 사람이 잘 모르게 하면서 타는 사람이 가장 말을 잘 타는 그런 라이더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가 그 구보 종목인데요. 지금은 말이 여러분들 보시면 왼쪽 앞다리가 앞으로 지금 나가고 있다. 왼쪽 앞다리가 나갈 때는 좌구보, 우측 앞다리가 나갈 때는 우구보. 지금 뒷다리 중심으로 계속 삐루해서 보이고 있고 다리가 방금 바뀌었죠. 이게 지금 extended, 이게 신장 구보입니다. 걸음걸이가 많이 늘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마장마술 선수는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 그 발레리나의 상체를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